일단 세 개 미만이고요. 두 개는 떠야지. 두 개는 떠야, 하나는 떠야지. 제 캐릭은 로건이고요. 퀘스트를 좀 해줍니다. 자, 여기서 성장. 뭐야? 아, 잠깐만. 아니, 잠시만요. 아니, 저 버닝을 사야 되는데, 아니, 나 이걸 구매한 적이 없어, 이 자식아. 아니, 내가 돈 쓰겠다고. 아니, 아니야. 버닝 캐릭이라 못 사지는 거 아니에요. 백사십부터 지정이고 미리 구매를 어떻게 해. 들어가질 못하는데. 아니, 왜 이래 이거. 아, 잠깐 버닝 좀 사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 버닝 구매가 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버닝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바로 달려봅니다. 아이템부터 빼옵시다. 자, 초고자본 육성, 초스피드 육성 바로 갑니다. 버닝 이슈 때문에 많이 지체가 됐네요. 오케이, 이십 됐으면 바로 수련장 들어갑니다. 모험의 수련장. 오십이 레벨 좋아. 쭉쭉 레벨업 합니다. 백 레벨 됐고요. 스타포스 필드. 네, 지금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아, 이거 레벨이 레벨이 안 맞네? 이렇게 하면은 이 버닝 패키지 산 거 이거는 원 플러스 투였지 참. 뭐 초반이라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합니다. 좋아, 백십이 레벨 evolving 들어갑니다. 백사십 넘진 않겠죠? 오케이, 나이스. 자, 백사십 딱 찍었고요. 그 다음에 버닝 지정을 바로 할게요. 오케이, 백사십부터 적용했고 evolving을 한 번만 더 합시다. 여기서 백사십이를 딱 찍은 다음에 그때부터 성장비약 들어갑니다. 지금 펫을 엄청 많이 뽑고 계신다, 사, 사람들이. 근데 오늘은 저도 좀 뽑아보려고요. 오케이, 나이스. 야, 럭대 안 쓰니까 더 잘 오르는데? 오케이, 바로 나가버리기. 자, 이제 성장비약 들어갑니다. 백사십, 백오십 됐고요. 이제 몸파가 열렸으니까 몸파 가줍니다.
망고처럼 달달.
백육십팔부터 일곱 개 먹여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팔십이 레벨이 되었고요. 바로 공간의 경계 들어가 봅니다. 야, 자사 쌓여있는 거 봐라.
자, 여기서 좀 돌려놔보고요. 경험치 얼마나 오르나 보자. 경험치가 <laughs> 야, 성비 지금 먹여야 되나? 일단 랭킹 확인해 봅시다. 랭킹 차이 많이 나죠 갑자기? 잘 오르기는 하는데 성장비약을 좀 씁시다. 그냥 지루하니까. 퀘스트를 밀어도 경험치가 잘 오르거든요. 일단 쟁여놨던 거를 그냥 지금 바로 먹어볼게요. 몸파 티켓도 좀 있으니까 지금 일단 먹자. 몸파 성장비약, 폭풍 성장비약, 이거는 시간의 근원에서 먹은 거고요. 유니온. 야, 성장비약 이거 다 먹은 건데 백팔십육에서 멈췄네요. 이러면은 태성비나 이런 걸 쓰지 않는 이상 빠르게 레벨업 하기는 힘들다. 지금 먹기는 좀 너무 아깝잖아, 그죠? 몸파 티켓도 지금 많이 있고 그런 상태니까는 조금 느리더라도 이렇게 가볼게요. 테네브리스가 한번 봐보자. 보조무기 매물 올라온 거 있나 한번 봅시다. 왜 이렇게 비싸냐. 보물 뽑기 좀 해볼까요? 맛만 보자 이거. 백사십 제 과연 뜰 수 있을지. 네, 저는 주얼 물공으로 맞출 생각입니다. 따라하진 마세요. 치피가 대세니까. 와우. 보조무기 에픽 하나 뜨긴 했네요. 한 번만 더. 아, 이게 보조였으면. 한 번만 더. 오케이, 그렇지! 보조무기 떴습니다. 나이사! 이거야! 백사십 유니크 보조무기! 세 번 만에 뛰어버립니다. 자, 아, 경험치가 잠깐만. 이거 다 끝났는데요. 별로 안 주는데? 아까 백팔십육에 칠십 몇 퍼 아니었어? 이건 좀, 어, 좀 그렇다. <laughs> 백사십 제 바로 전수해주고, 보조무기를 보면 요렇게 위아카 최종 완성이 되었습니다. 큐브 좀 돌려주자. 이제 불큐로 이제 잠재 등업되는 거 있죠. 등업되는 확률이 높아져서 등업할 때는 이렇게 불큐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렇지. 빨리 왔죠? 역시 등급업의 신, 등신. 자, 일단 요던 다 돌려줬습니다. 요 일 던전 다 끝냈고 퀘스트를 좀 밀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퀘스트를 좀 밀어놓고 백구십이 레벨까지만 일단 찍고 나머지는 성장비약으로 올리던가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얘 질려? 왜, 왜? 아니 귀여워 이거. 왜 그래? 아니 코디 제대로 해놓으면 진짜 귀엽다니까? 마라벨 뽑기부터 합시다. 일단 신발이 좀 중요하거든요. 신발에 경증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동서남북 잔망 뾰로롱.
레라벨. 괜찮아. 처음엔 괜찮아. 두 번째 갑니다. 뾰로롱. 아, 씨. 아, 해쿠 비싸요? 아, 비싸. 아, 나이사. 비싸면 됐어. 아, 오 년 묵혀야 된다고요? <laughs> 갑니다. 스라벨, 스라벨 한 번 더 갑니다. 뾰로롱. 레라벨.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 일 년짜리가 떴네? 이거 쓸까 여러분들? 이거 마라벨 가봐야 경증 십 퍼센트인데 일 년짜리야. 이거 쓸까 그냥? 코디 한번 보겠습니다. 코디 어떤지. 어? 어울린다. 어때? 아, 이거 아니에요? 뾰로롱. 아, 한 번 더 할게요. 나이사! 아드로 일 년짜리 떠버립니다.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근데 나 경증이 필요했지. 왼쪽 거 쓰자. 경증은. 이거 써 그냥. 왼쪽 거 써. 경증은. 아드로 이거 쓰면 되잖아. 한벌과 상의가 만나서 에라벨 괜찮아요. 아씨. 레라벨. 레라벨. 아, 레라. 아, 맛 좀만 보자. <clears throat> 아! 무지개가 딱 떠야 그래야 세 개 이상이거든요. 아씨. 마라벨 나올 것 같다 지금. 안해. 코디 그냥 삽니다. 무지개 떠야 된다 이번에. 코디 그냥 삽니다. 아! 일단 세 개 미만이고요. 두 개는 떠야지. 두 개는 떠야, 하나는 떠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요, 뚱인데요.
펫 맛만 보겠습니다. 펫을 뽑긴 뽑아야 돼. 지금 판매하는 건 너무 비싸고. 두 마리, 그렇지. 좋아. 펫에서 평균 핵이 갑니까? 한 마리. 다 합쳐서 세 마리 나왔고요. 두 번 뽑아서 세 마리 나왔는데 여기서 자석 펫 뜨잖아? 대박이다. 인정하십니까? 러블리 베어와 러블리 베어가 만나서 뭐가 된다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니다 여러분들. 스라벨과 블랙 라벨이 만나 뭐가 된다고요? 안해. 나 안해. 맛 좀만 더 봅시다. 두 마리, 그렇지. 아, 또 시작.
아, 백구십사 레벨 됐습니다. 백구십사가 돼가지고 바로다가 성장 비약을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백구십육, 백구십팔, 이백 레벨 나이스! 자, 이백 레벨 바로 찍어버렸고요. 로건 일 등, 네, 루나서버 일 등으로 이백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예, 보상받기 누르고요.